어서 연주를 시작하래도. <laughs> 기절.
꼬마랑 할머니.
<laughs> 아니, 아니, 그거 말고. <laughs> 아이, 콧물 나게 나오게 하지 말고.
안 나.
에, 콧물, 콧물. 오, 잘하는데. 거기다 코 풀면 어떡해요? <laughs> 아, 나 진짜 이상한 사장님이시네. 아우, 시끄러워. <laughs> 아니, 피리를 먹으면 어떡해요? 아, 이럴 수가. <laughs> 대박. 아, 진짜 방귀 꼈어. 불쌍한 리코더.